총선이 이제 20일 정말 코앞입니다. 그래서 여야가 이딴 막말 논란, 색깔론도 있었지만 막말 논란에 대해서 안으로는 입단속, 그리고 밖으로는 사실은 네거티브전을 하고 있어요. 먼저 도태우 변호사 공천 유지됐잖아요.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북한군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폄훼 논란을 해서 굉장히 논란을 빚었는데요. 또 조수연 국민의힘 대전 서구갑 후보가 조선 말기가 굉장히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일제강점기가 차라리 살기 좋았을 수 있다. 마치 일제강점기를 옹호하는 듯한 잘못된 역사관을 드러내는 글을 올린 것이 또 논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선 싸움이 본격화되니까 이 경쟁을 하는 것 대신에 폐륜, 종북, 또 음란까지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자극적인 표현으로 상대를 좀 악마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 같아요.
선거 때마다 이런 일이 있어 왔던 건 사실입니다만 가장 중요한 국가 정체성의 근간을 흔드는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면 서로가 싸움이 벌어진 적은 제가 볼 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특이하게도 윤석열 정부 들어오면서부터 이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국방부에서 지도에 독도 빼고 이런 일부터 해가지고.
네. 예. 그러니까 진짜 국민들은 화가 나는 게 뭐냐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광주 가서 무릎 꿇고 이준석 당대표가 가서 무릎 꿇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가서 또 예를 들면 헌법 전문에 수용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갔다 오면 바로 반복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것을 암묵적으로 용인하는 그룹들 자체에 대해서도 부분적으로 인정해 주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 음.
그리고 5.18 문제뿐만 아니라 5.18만 건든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탄핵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다고 제기를 하거나 아니면 부정선거를 제기하는, 그러니까 그 헌법적인 정체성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근간까지 흔드는 부분들을 제기한 거에 대해서 보수층의 분열을 하나의 이유로 해서 공천을 유지한다는 건 보수층 내부에 그런 분들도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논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매우 위태로운 문제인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왜 위태롭냐면 유럽 같은 경우에 아주 극단적인 극우정당들이 어떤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는지 다 아시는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된다면 소위 한국 사회가 매우 안 좋은 형태로 갈 수 있다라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그 대구의 조 후보 얘기했던 내용들은 사실과도 부합하지 않아요.
예.
뭐 조선 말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음. 대전 서구갑 조수연 후보.
예.
예.
1908년까지요. 경제 성장률이 계속 올라갑니다.
예.
실제로요.
예.
1912년까지도 올라가요.
예.
그러다가 예를 들면 이 성장 속도가 완만하게 둔화되어서 올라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무슨 뭐 조선 말기랑 대한제국 시기에 경제가 매우 어려웠던 것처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도 아니에요, 실제로는. 오히려 수탈 경제가 시작되면서부터 경제 성장의 속도가 둔화되는 양태로 갔던 측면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들의 어떤 극우 집단들의 식민지 근대화론 또는 수정주의적인 역사관, 왜곡된 역사관들을 옹호하기 위해서 이런 거짓 발언들을 끊임없이 양산해내는 측면들이 있고 그것이 자기의 정치적 입지를 또 확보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의 지지를 획득하기 위한 거니까요.
예.
그래서 계속 국민의힘이 뭐 개딸 개딸 이렇게 하면서 문제 제기했었잖아요.
예.
똑같은 거예요, 따지고 보면. 국민의힘에서 벌어지는 것도 그런 특정하게 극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지지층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런 얘기들을 통해서 계속 잘못된 역사관, 잘못된 이야기, 민주주의를 왜곡하는 것들 갖다가 반복적으로 재생시키고 있는 거죠.
그 재생의 구조가 그 위치가 똑같다는 게 아니라 똑같은 그룹이 개딸하고 이러한 발언자가 같은 그룹이라는 게 아니라 그 구조, 재생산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구조가 비슷하다 이 말씀이군요.
위태롭죠. 아, 예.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런 이 역사관 부분은 사실은 다른 것보다 뭐 이 표현의 자유나 이런 언론의 장에서 이렇게 공격을 받고 서로 토론을 한다 이 부분도 문제지만 저는 아예 올라오면 안 되는 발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국민의 후보가 되겠다, 국민의 대표가 되겠다고 지금 총선에 나오셨다는 게 문제고 근데 여당에서 이분들을 후보로 지금 내세웠다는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토론의 영역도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그냥 컷오프를 시키고 이런 분들은 공적인 뭐 일들을 담당하지 못하게 그냥 처리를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고, 대단히 부적절하고 잘못됐고, 이런 분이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국민의 상식도 아니잖아요. 말씀하시는 것들이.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 자체가 공천을 주네 마네 좋네 안 좋네 이런 걸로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잘못된 거고, 왜 이런 사람들 컷오프 안 시켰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도태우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원의 어떤 부탁이 있지 않았을까.
네. 왜냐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재고해달라고 했는데 다시 아니?
그렇죠. 네.
이렇게 왔잖아요.
두 가지인데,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좀 신경 써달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저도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 정도가 아니면 어떻게 이런 사람을 컷오프를 안 시켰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도태우 변호사를 공천에서 컷오프 시키거나 공천을 다시 취소하면은 가만히 안 있겠다라고 보수우파 진영에서 막 난리가 났었어요.
예, 예. 그게 하나가 있고요.
한 일주일 동안. 뭐 정말 가만히 안 있겠다라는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 당신은 간첩 아니냐. 김경률 같은 사람 비대위원 시켜놓고 도태우처럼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변호하고 헌신했던 사람을 공천 취소해 가만히 안 있겠어. 막 이런 협박을 보수 유튜버들 강하게 지금 영향력이 있는 그분들도 강하게 주장을 해서 그분들에 대한 압박, 압력, 생각, 판단 이런 것들을 정용환 공관위원장이 무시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그렇더라도 대단히 부적절하고 잘못됐고, 이 부분은 아까 김성환 평론가나 김종욱 선배님이 얘기하셨으니까 저는 정봉주 의원 얘기하면 안 돼요?
그렇군요. 예.
<laughs>
뭐 마음껏 하세요.
해도 돼요.
마음껏 하세요.
왜냐면 우리는 공평한 방송.
공평한데 지금 원고에는 정봉주 의원 얘기도 없고 이거 정말 피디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수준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수준이 달라요?
아니 근데
5.18 그다음에
에이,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정봉주 후보가 잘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니 그래도
맞습니다. 예.
잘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차원이 다른 문제, 그러니까 헌법 문제를 건드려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4.19 정신이라고 얘기하는 건 반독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5.18은 독재와 싸운 거예요. 어떤 형태로든지. 근데 이 문제를 건들면 헌법적 정체성을 건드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누가 누가 더 잘못했나 볼까요? <laughs> 정봉주 의원 근데 발언은 저는 사실 좀 눈을 의심했어요.
네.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게
네.
아.
잔인한 얘기를 농담으로 했다는 거 자체가 좀 약간 다들 놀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죠, 맞죠. 네.
근데 김종욱 선배님이 이제 좀 다르다라고 하셨는데, 물론 헌법 정신에 위반된 얘기를 했지만 정봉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 삶에 대한 폄훼라고 볼
네.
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봉주 의원 발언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아닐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전방에서 DMZ에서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는 군인들의 생명을 그런 식으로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그런 모습은 정말 대단히 부적절하고 잘못됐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생각과 판단을 갖고 있는 분이 국민의 대표가 되고 공적인 일을 처리하겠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일 것 같고, 이게 시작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봉주 의원 상대 경쟁자, 국민의힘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다 정봉주 의원 과거에 뭐 얘기했나 이제 다 뒤질 거란 말이에요.
예. 네.
하루에 한두 개씩 툭툭 다 나올 거예요. 이게 이재명 당대표께서 예전 일이잖아, 이런 식으로 넘어가기에는 파장은 지속 가능성이 너무나 많고 이중잣대라는 비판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장예찬이 얘기한 정말 저런 막말, 저런 것도 예전 일이잖아요. 2014년도 일이잖아요. 그럼 그거는 비판하시면서 정봉주 의원 말은 옹호하시고 감싸는 모습은 이건 지도자로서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그냥 옹호하고 방어했을 때 총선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 그것만 판단하세요. 저는 양당 대표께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봉주 의원 관련해서 사실관계를 조금 명확히 조금 더 찾아보면 정봉주 후보가 2017년에 유튜브 방송에서 이 발언을 한 맥락이 보면은 평창 동계올림픽 때 북한 스키장을 활용하자라는 방안이 나오자 대화하면서 DMZ가 위험하다. 발목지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얘기하다가 그걸 약간 이렇게 우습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는 게 이제 맥락인데.
아유, 그래도
근데 이제 이것도 문제지만 저는 그 다음 이제 해명 과정에서 좀 예를 들면 지금 제기가 되는 거죠.
예. 네.
유선으로 사과를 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사과를 받아야 되는 당사자 같은 경우는 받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한 측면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의문이 나오는데 저는 만약에 그것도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한다면 사과의 진정성을 인정할 수가 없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면 지금 뭐 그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상관없습니다.
음. 음.
과거에 분명히 부적절한 발언을 했고 그다음에 국민들 눈높이에 맞지 않고 저런 사람이 소위 헌법에 맹세하는 국회의원으로서의 직을 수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 뭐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예를 들면 넘어갔던 측면들이 있는데 그 이후에 사과한 것 자체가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한다면 이건 매우 좀 중대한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김종욱 교수님 말씀이 전적으로 옳다는 생각이 들고 또 계속되는 좀 국민 폄하하는 발언도 했잖아요.
음. 네.
1월 달에 다른 방송 나가서 댓글에서 본인을 비판을 하거나 본인을 옹호하지 않는 사람을 벌레라는 표현을 쓰고, 저 여기 스픽스 나오면요 댓글에 장성철 저 XX는 왜 불렀냐, 저 뭐 <laughs> 저 쟤 나오면 안 본다, 뭐 온갖 혐오스러운 댓글 많고 욕 많이 먹거든요.
예. 오래 사실 거예요.
오래 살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국민들의 의견이니까 저는 좀
오래 사세요.
음.
받아들이고 에이 기분 나쁘네 이러지, 그분들 향해서 막 벌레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그럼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취급하실 거예요? 벌레처럼 그냥 때려잡으실 거예요? 정봉주만 국회의원 되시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국민의 대표는. 그래서 그런 인식들이 과연 정봉주 의원께서 유튜브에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하시고 지지층이 많은 건 아는데 국민의 대표가 될 자격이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